안녕하세요, 재준입니다. 오늘은 슈퍼마리오 메이커 투 해보려 합니다. 오늘은 영상 안 올리려고 했는데 그냥 한두 개라도 올리려고 해요. 이 맵 뭔지 궁금합니다. 저는 유슈마 맵들을 좋아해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려움이라는데 뭐지? 오랜만에. 아, 아 이건 이 정도는 뭐 벽차기만 하면 되잖아. 아, 뭐야. 음, 조작감이 잘 익숙하지 않나봐요. 아, 빠, 아, 으아. 오, 됐다. 세이브. 아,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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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 아, 잘하고 있었는데. 벽차기 있어서 좋아요. 역시 유주만 최고. 아, 빠, 빠. 엥? 아, 저 오른쪽으로 점프했었는데. 아, 아, 으아. 이 정도, 이 정도는 나를 막을 수 없다. 더 해야 돼. 아, 저 가시가 왜 저기 있는데. 아, 그럴 수 있죠. 제가 많은 유튜버들을 이걸 봤는데요. 이런 타임어택 같은 거를. 다른 사람들은 엄청 잘하더라고요. 이 정도는 엄청 쉬-, 쉬운 거래요. 여기서 아! 으악! 으, 으, 젠장. 아, 아, 그럴 수 있죠. 제가 좀 눈이 침침해가지고 그런 건가 봐요. 제가 조금 피곤하거든요. 밤이라서 그런가. 피로감이 쌓여가지고 영상을 볼 때마다. 하나, 둘, 셋. 오, 위험한데. 으아! 저길 왜 못 올라가? 빨리 가봅시다. 빠빠 빠빠 빠빠빠빠빠. 제가 슈마메를 잘 안 해서 그런가? 이런 것도 잘 못 깨다니. 이 정도는 깰 줄 알아야 되는데. 저 예전에도 이런 거 깨기 어려웠죠. 조금 실력이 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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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여기서 죽었네. 오, 달리기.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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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윽, 안 돼. 이걸 못 깬 나는 바보 멍청인 거야. 게임까지 못하다니 못하는데. 아, 제발 가. 오, 아, 제발 가, 가. 후, 제발 가라고. 우와, 아, 아.
Oh no!
후, 후, 으아, 허기진다. 안 돼. 아, 따, 따, 이제 좀 익숙해졌어. 잘하면 돼. 아, 거기에서 조금 어려웠을 뿐이야. 그 부분에만 잘하면 돼. 노력 좀 필요해, 나는.
왜 점프를 해, 거기서? 거기서 왜 점프해, 마리오야? 아, 맞다. 내가 조종하지. 아, 진짜 피로감 쌓이는 게임이네. <coughs> 이건, 이건, 이건 인성맵 아닌 걸 알아두세요. 나 처음에 악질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니에요. 악질맵 보니까 고수로, 고수, 고수 맵 제작자 만든 거래요. 이런 것들은. 이 정도도 초보래요. 어, 좀 쉬다가 하나, 둘, 됐다. 제발 성공인가? 후, 아니야. 또 있어. 또 있다고. 와. 아, 여기 세이브 없는 거 그래도 양심이 있다. 세이브는 줬으니까요. 잘하죠. 와, 이런 식으로 깨면 된답니다, 여러분들. 빠빠 빠빠 빠빠빠. 후, 후. 와, 깼다. 후.
Mario number one.
마리오 넘버원. 댓글 달아주자. 너무 쉬워요. 그, 아, 아, 아. 클리어한 사람만 읽기 가능. 아, 오 분이나 했다고 이걸? 이거 오 분이나 했다고 내가 이걸? 어, 비슷한 맵 있네 하나. 이거, 이거까지 깨볼게요. 이거까지 깨면 레전드. 레전드가 아니고 이 정도는 이제 해줘야죠. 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아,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깨면 고 깨면, 아, 이거 뭐야. 어렵게 만들었네. 가 아니라 너무 쉬워요. 아까 쉬웠잖아요. 빠, 빠, 못 되는데 이거는? 이건 못 깨. 이건 못 깬다고. 아, 깨야 돼. 빠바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이 노래 게임큐브에 나왔던 그 고정 게임. 아, 이건 너무 못 깨. 이건 못 깨. 이건 못 깨. 이거 깰 수 있나? 나에겐 깨기 어려워. 이거 이거는 에 이건 너무한 건데. 이건 너무한데 맵이. 이건 맵이 저 못하게 억지로 만들었네. 억지로 만들었네. 빠바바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날, 아, 저거 날뛰기 하면 되는데, 날뛰기. 왜 날뛰기를 생각 못했지? 봐봐요. 아, 진짜 저 위로 올라가가지고. 이거 일본 여자 유저가 만들었네요가 이렇게. 이걸 깰 수 있나? 이건 못 깰 텐데. 아! 못 깨, 이건. 못 깨! 빠바바빠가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진짜 이거 못 깨겠다. 실어주는 거 인성 이상하다고요? 아니 뭐요, 제가 알아서 하는 건데 이건. 그래, 이거 타임어택 한 번만 해보자. 되면 성공. 내가 형이 일본 유저보다 더 좋게 깨줄게. 한번 죽으면 망해가 아니라 또다시 하면 되지. 아, 아, 아니야, 처음부터 깨줄게 내가. 아, 이 형이 얼마나 잘 깨는 줄 몰라? 이 형 곧 깨, 나 곧 A 다 돼가 랭크가 함께 배틀. S가 좋다고요? 뭐 A도 좋은 거지. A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A 무시한다면 용서할 수 없어.
내가 꼭 깰 거야. 아니, 다시 깨면 되지롱. 키키. 이 만든 사람이 누나지. 이 누나, 미국 누나, 내가 꼭 깨줄게 이거. 여기까지는 엄청 쉬워가지고 미국 누나 내가 깨줄게. 이 사람 누구지 이름? 메가 애플, 메가 애플님 제가 깨드릴게요. 메가 애플. 동생으로 해라, 동생. 내가 형이야. 너무 빠르게 깨서 그런가? 봐봐, 잘하지? 으아, 아니야, 꼭 깰 거야 나. 처음부터 깨주마. 내가 얼마나 고수인지 모름, 모르면 이 게임 접으셈. 봐봐, 여기 잘하잖아. 안 그래? 여기는 이미 정들어 버렸음. 여러분들 이거 정들어 버렸어요. 저 왠지 모르게 정들어 버려. 아, 아, 제발, 제발 깨. 여기는 빨리 여기까지 가면 성공. 여기까지라도 가라. 예, 여기까지 갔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가 없으면 난 안 된다고. <coughs> 아, 세이브가 있어. 다행히도. 한 번도 안 죽고가 아님. 죽긴 죽어야죠. 내가 얼마나 여기서까지는 다시 깨주마. 아까도 깼어. 두 번 깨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 진동이 올랐는데 방금? 뭐야? 성공했음. 제발 여기도 깨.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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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예, 깼다. 몇 분이지? 제발 오 분 미만. 저 주로 삼 분, 이 분, 일 분이다. 근데 아니야. 타임 어떻게 두겠어 내가. 이 형이 말이지. 아, 빠빠바바바바바빠 빠 빠빠빠빠 타임어택 타임어택 계속해야 된다. 가 아니라 한번 타임어택 해라. 아, 타임어택 못하면 반동해야겠다. 음, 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다고 나는 죽지 않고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뭔가 좀 불안해. 뭔가 좀 불길해. 불안한 느낌이 드는 건 뭐지? 제발 여기서 제발 깼다. 아, 힘들었다. 한 번도 안 죽고 깼다. 손, 손 간지럽네. 아, 이게 왜 일 분 구 분이에요. 너무하네. 아이, 진짜 어쩔 수 없고. 으, 으, 아, 우, 노, 노, 굿, 노, 굿. 쓰기 좀 그러니까 쓰지 마. 됐다. 대충 이렇게 써 귀찮아. 어쨌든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줌바.